안녕하세요. 화곡동 선미보살입니다. 팔월 이일 어, 주말 일요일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가겠습니다. 쥐띠는 나무에 꽃이 피면 어때요? 이쁘잖아요. 오늘은 그런 날이에요. 어, 어떠한 일을 해도 마음이 즐겁고 어, 연인과 있어도 즐겁고 가족과 있어도 즐겁고 오늘은 그냥 여러 군데를 다 둘러봐도 다 오늘은 이쁘게 보여요. 내 마음이 행복하니까 그러겠죠? 오늘 이런 날을 마무리까지, 오늘 주말 마무리까지 잘 하시고 월요일을 시작하기 전에 힐링하시고 행복하게 보내세요. 소띠 가겠습니다. 소띠는 어, 주위에 다른 사람들한테 좋은 일을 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나쁜 일을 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근데 그게 어, 저한테 딱 돌아오는 날이에요. 그러면은 좋은 일 했던 분은 좋은 일이 들어와서 행복할 것이고, 남한테 조금 피해를 줬다거나 해를 가했다든가 욕을 했다든가 그러면 제가 오늘 그런 거를 좀 받는 날이에요. 그러면 행복 반, 즐거운 반이겠죠? 다 즐거운 일만 부메랑이 돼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범띠 가겠습니다. 범띠는 어, 다시 돌아올 다음 주를 위해서 좀 계획을 좀 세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앞일을 생각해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풀어갈까, 아니면 휴가를 가시면 오늘은 내가 무슨 어떻게 휴가를 보내볼까, 계획을 오늘은 마음 편하게 느긋하게 편안한 마음을 가지시면서 계획을 세워보시면 좋은 날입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토끼띠는 오늘은 제 마음을 좀 잡아보세요. 건강이든 건강에도 오늘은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어디 이제 뭐 외출을 하신다든가 어디 뭐 여행을 가셨다든가 그러면 사고도 조금은 이제 주의를 잘 살펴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연인 사이가 있으면 오늘은 약간 삐걱거릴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그러니 잘 살펴보시고 잘 조절을 잘 하세요. 그러면 후회 없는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용띠 가겠습니다. 용띠는 아, 오늘 이제 동서남북 어디에서든 좋은 소식이 올 것도 같고 또 좋은 행운이 올 것도 같은데 그거를 캐치를 잘 못해가지고 놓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누가 무슨 음, 얘기를 한다든가 무슨 소식이 오면 그거를 쉽게 지나치지 마시고 어, 좀 주의 있게 생각하셔서 나한테 굴러오는 복을 현명하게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뱀띠 가겠습니다. 뱀띠는 어, 자신감이 너무 넘쳐서 어, 잘 될 일도 약간 삐걱해서 그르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신감은 풍만하고 넘치고 하는데 조금은 자제하시고 조금은 컨트롤 하셔서 어, 일을 그르치는 일 없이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띠 가겠습니다.
어, 말띠는 오늘 왜 이렇게 몸에 자신감이 없을까요? 그냥 일이 뭐 안 되고 뭐가 나쁜 일이고 이래서도 아닌데 내 마음에서 왠지 자신 있게 딱 튀어나왔다가도 위축되고 튀어나왔다가도 위축되고 자신감이 많이 떨어지는 날이네요. 그럴 때는 그냥 내 몸을 편안하게 오늘 하루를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휴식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양띠 가겠습니다. 양띠는 아, 좀 애석하게도 오늘은 이별수가 있어요. 이별수도 있고 이별을 하는데도 가슴이 너무 아픈 게 아니고 그래 어차피 헤어진 거 오늘 한번 홀로 한번 서볼까? 이런 생각이 드는 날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음 자중을 잘해야 되겠죠? 이별할 일이 생기시면 한 번 참고 두 번 참고 두 번 생각하고 세 번 생각하고 오늘은 마음 조절을 참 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생각을 좀 깊이 하세요. 그러면 이별할 일도 없이 무난하게 잘 넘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원숭이띠 가겠습니다. 원숭이띠는 아, 우리가 이렇게 하늘에 떠있는 무지개 다리를 걷는다고 생각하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 어, 행복하고 내가 신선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여자분들은 내가 선녀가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기분이 들겠죠? 어, 그 표현은 오늘은 행복한 일이 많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즐거운 생각도 많이 드는 날이고 혹시 오늘 복권을 한번 사보시면 안 되더라도 즐거운 마음이 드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 혹시나 가서 복권을 하나 구입해 보세요. 그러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닭띠 가겠습니다. 닭띠는 머리가 참 복잡해요. 산만해요. 오늘 일도 복잡한데 내일 일을 걱정해야 돼요. 그러면 내일 거는 우선 잊으시고 오늘 복잡한 거, 신경 써야 되는 일, 어, 짜증나는 일, 오늘 하루에 다 마무리를 하고 내일은 즐겁게 하루를 시작하겠다는 생각으로 오늘의 힘들었던 일은 빨리빨리 마무리하세요. 그러면 괜찮을 겁니다. 개띠 가겠습니다. 개띠는 어, 스트레스 만땅이에요. 내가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아, 건강도 해치게 되네요. 오늘은 스트레스 받는다고 막 허겁지겁 많이 먹지도 마시고 또 스트레스 받는다고 굶지도 마시고 조금 조금씩 이것도 좀 드셔보고 저것도 좀 드셔보고 먹기 싫으면 하다못해 커피라도 은은하게 향을 맡아가면서 오늘은 스트레스 받는 거를 커피에서 나는 그 커피 향으로 싹 날려버리셨으면 참 좋은 날입니다. 자, 돼지띠 가겠습니다. 돼지띠는 오늘은 소식을 기다리는 날이에요. 내가 무슨 일을 어, 계획했던 일이 있거나 내가 누구한테 어, 대시를 했다던가 아니면 고백을 했다던가 아니면 누구한테 나 힘드니까 어, 좀 어떻게 좀 힘드니까 나 좀 좀 도와달라 했다던가 그런, 그러시는 분들 계시면 오늘은 아마 좋은 소식이 올 거라는 그런 날입니다. 자, 오늘의 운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어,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또 돌아오는 월요일 행복하고 활기차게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재원사입니다.
돈을 벌긴 버는데 보이지가 않아요.
아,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네, 재원사입니다.
요즘 여자친구랑 만나면 싸우기만 하고 무슨 문제일까요?
아, 여자친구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드셨군요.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힘들고 답답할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 재혼사로 전화해주세요. 영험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확 풀어드립니다. 네, 재혼사입니다.
요즘 취업이 안돼서 너무 힘들어요.
음, 취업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럴 땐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보세요. 사업으로 인한 고민, 취업으로 인한 고민, 결혼으로 인한 고민, 자녀로 인한 고민 때문에 답답하신 분은 공육공 삼천 백팔 번으로 전화해주세요. 답답한 여러분의 마음을 뻥 뚫어드립니다.